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한 주간 잘 보냈습니까?
네.
오늘은 행복한 불교 공부 제여덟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다 합장하시고 삼기를 모시겠습니다. 귀불양족존 기법이욕존 귀성중중용. 네, 행복한 불교 공부 하면서 어, 맨 처음에 예, 불교의 목적이 뭔가 했을 때 뭐라 했습니까? 행복. 이제는 이제 자동적으로 나와야죠.
예.
행복. 행복을 하려면은 예, 내가 가지고 고통을 여의어야 되죠. 예, 고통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예, 고통의 원인은 무엇, 무엇인가 하면 집착이에요. 예, 욕망과 갈애에 대한 집착 때문에 고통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어, 평생, 평생 동안 부처님께서 예, 삼십오 세에 예, 정각을 이룬 다음에 팔십 세에 돌아가시기까지 사십오 년간 예, 중생들을 위해서 많은 가르침을 했습니다. 그 골자가 바로 이 예, 행복을, 영원한 행복, 해탈을 위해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
예, 성불의 길, 부처의 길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이 한결같이 예, 마음에 우리가 마음으로 탐심과 성냄과 어리석음의 그 번뇌에서 벗어나라고 가르쳐 준 겁니다. 내용 자체가. 자, 그래서 전승된 이 가르치, 예, 가르침 내용들을 부처님이 사십오 년간 이렇게 설하시고 난 다음에 돌아가셨지요.
네.
아, 부처님이 이제 예, 본래 예, 나오셨던 진리의 세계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어, 그 큰 거북이 이렇게 없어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겠지요. 그때 제자들이 하, 이렇게 하늘처럼 믿던 부처님께서 돌아가시니까 정말로 어, 많은 예, 방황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지 누구를 의지해야 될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그 사전에 부처님께서 내가 죽고 난 다음에는 무엇을 의지하라고 했느냐 하면은 부처님이 돌아가기 전에 <clears throat> 두 가지 에, 말하자면 요즘 말하면 에, 유훈, 어, 유훈을 말씀하셨어요. 그게 뭔가 하면 그 유명한 자등명, 법등명.
음,
자등명하라, 법등명하라. 그리고 자등명하면서 자비하라, 법등명하면서 법비하라 그랬어요. 이 두 가지 말씀을 하고 쉬지 말고 아주 시간은 무상하게 흘러가니까 쉬지 말고 어, 부지런히 공부해라, 닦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 의지, 이제 부처님 돌아가시나면 자등명과 법등명에 의지하고 어, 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가르침들을 이렇게 묶어놓은 것들이, 예, 부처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예, 사전에 그렇게 얘기했는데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런 내용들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내용들, 많은 가르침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어, 부처님의 제일, 예, 상수 제자가, 예, 같이, 예, 이 경을 모아야 되겠다 해서 <clears throat> 대중들을 갖다가 이렇게 모읍니다. 대중들을 모아서 오백, 예, 비구를 이렇게 모이죠. 오백 비구를 모아가지고 오백 명의 부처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오백 명의 비구가 모입니다. 비구인데 이 비구들이 그냥 비구가 아니라 완전 깨달은 사람들, 아라한들이에요.
알아요.
아라한. 아라한 오백 명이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아난존자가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예, 외웁니다. 부처님께서 사전에, 예, 생전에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하면서, 어, 여시아문 이렇게 하면서, 예, 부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나머지 오백 명의 비구들이, 예, 그것을 전부 다 인정해 줍니다. 맞아. 그거는 틀림이 없었어. 아니야. 그 부분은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조금 잘못된 건 수정해 줍니다. 자, 그러한 과정을 겪어서, 예, 경이 결집을, 부처님의 사십오 년간의 말씀이 경이 같이 가르침이 결집을 합니다. 경이라는 부처님 가르침이거든요. 이렇게 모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때 최고의, 에, 우두머리는 마하가섭이에요. 마하가섭이란 부처님의 상수 제자가 가장 윗제자가, 예, 이렇게 지시를 해가지고 오백 명 비구가 모이고 아난존자가, 예, 이렇게 외우고, 그 다음에 경에 대한 것은 그렇게 아난존자가 외우고, 어, 율에 대한 것, 계율, 계율에 관련된 것은 우바리 존자가 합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우바리 존자가 이렇게, 예, 하게 됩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맨 처음에, 예, 부처님 돌아가시고 얼마 후에 바로 이런 경이 결집되는데 그 경들을 아함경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예, 아함경, 따라 아함경.
암경.
아함경이라는데 이 아함경이 아함이라는 뜻이 뭔가 하면은 한문으로 하, 예, 인도 말을 그 한문으로 번역한 건데, 아함이라는 것은 뜻이 전승된 가르침이다, 이런 뜻이에요. 전승된 가르침. 예전에 인도에서는 문자로 적어서 이렇게 남긴 게 아니라 꼭 구전으로 했어요. 말로 외워서. 문자로 적어가는 것은 안 되고 말로서 말로서 전하게 돼 있어요. 비밀한 뜻을 말로 전한다. 그래서 항상 중요한 말, 말, 대화는 말로서 전하게 돼 있어요. 그, 그 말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합송을 했으니까 틀림이 없죠.
네.
예, 한, 한 사람이 한 게 아니라 이것은 오백 명이라는 사람들이 인정을 한 거야. <clears throat> 확실한 경이에요. 그래서 이 경들이 예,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들어갑니다. 세계로 뻗-, 뻗어나갑니다. 하나는 이게 이제 이게 인도 같으면은 인도의 남쪽을 향해서 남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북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북쪽으로 가는 경우가 <clears throat> 티벳을 통해서 티벳, 티벳 지방을 통해 가지고 중국으로 들어갑니다.
중국.
그래가지고 한국으로 가서 최종적으로 일본까지 가지요. 예, 이렇게 가는 경로를 북방불교라고 해요.
네.
북방불교. 근데 이 남쪽으로 가는 것은 남쪽에, 인도의 남쪽에 스리랑카라는 섬이 있어요. 스리랑카 섬을 지나서 그 길 건너가면 미얀마라는 곳이 있지요. 예, 미얀마, 미얀마. 그 다음 타이, 타이가 태국이에요. 태국. 태국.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크메르, 크메르, 월남, 예, 캄보디아라 하죠.
캄보디아.
크메르, 크메르, 그 다음 베트남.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남쪽으로 섬을 가게 되면 인도네시아까지 갑니다. 인도네시아까지 이렇게 불교가 전파가 돼요. 그래서 이걸 남방불교라고 이러면 이거는 북방불교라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북방불교로 간 이 처음에 아, 아함경전이 맨 처음에 전해진 아함경전을 우리가 아함경이라고 하고, 글자의 길이가 아주 긴, 문장이 길고 아주 긴 거를 장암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장아함. 중간쯤 되는 걸 중암이라고 하고, 짤막짤막한 경전들을 모아놓은 것을 잡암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에 대응한, 그리고 정이라함은 처음에 한자, 그 다음에 두자, 그 다음에 석자에서 쭉 갈수록 점점 늘어나게 이렇게 갈수록 점점점 문장이 늘어나게 만들어나게 정이라함인데, 예, 이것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 아함경이 몇 가지라고요? 네 가지.
네 가지.
종류가 작암, 중암, 잡암, 정이람 이렇게 네 가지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응한 요거는 북방 쪽에 말하는 거고, 남방 쪽에 내려가는 것은 장부, 중부, 상부, 정지부, 소부 이렇게 예, 주요하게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 나눕니다.
장부, 중부, 상응부 여기까지 대응하는데 소부는 여기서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따로 이렇게 소부라는 것은 없고 장부, 중부, 상응부, 정지부만 이렇게 대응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요 경전들이 똑같지는 않고 조금 조금 차이가 나요. 어떤 경은 많고 어떤 경은 경이 적고 이렇게 일치가 안 돼요. 워낙 그거는 왜냐면 워낙 남방이나 북방을 가면서 가미되기도 하고 좀 줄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그 내용들이. 자, 아무튼 이 장부를 우리가 책에 보면 우리가 지난번 공부한 거예요.
네.
책에 보면 사십, 백십사 페이지 보면 백십사 페이지 펴입니까?
예.
예. 백삼, 백십삼 페이지 밑에부터 장경, 어, 장경하고 빨리 오부를 해놨지요. 백, 백십삼 페이지 장경에가 오부 빨리 해놨지요.
네.
예, 그것이 밑에 보면 자, 이름이 영어로 N, 디엔이라는 거 있죠.
예.
디엔. 백십사 페이지.
예, 빨리.
그렇죠?
네.
백십사 페이지 디엔 있죠?
예.
이것이 예, 이름이 디카 니까야라고 그러는 거예요. 니까야. 니까야가 경이라는 뜻이에요.
형,
니까야. 니까야 경입니다. 그래서 디카 니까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부를 갖다가 마지지마 니까야 엠엔 이렇게 하고, 상응부는 상류따 니까야 해가지고 에스엔, 정지부를 앙구따 니까야라 해가지고 에이엔, N으로 N이 니까야 경이라는 뜻이에요. 경. 그 다음에 고다카 니까야, 그게 소부예요. 소부. 고다카 니까야. 자, 그까지만 예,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장부를 영어로 뭐람, 그쪽에 인도말로 뭐랍니까? 디카 니까야.
니까 니까야.
북한니까요.
중부를 마지지마 니까야.
니까 뒤지면 니까야.
한글로 적어놔요. 모르면 마지지마라 적어놔요. 마지지마 니까야. 상응부를 상류따 니까야.
니까 니까.
그 다음에 정지부를 앙구따 니까야. 알겠습니까?
니까 니까야.
그리고 요 니까야라는 뜻이 빨리어입니다. 빨리어. 인도에, 인도 말에 산스크리트가 있고, 산스크리트는 인도에 아주 예전에 오래된 고어예요. 고어고 그거는 아주 격식이 있는 그 내용들이에요. 산스크리트라는 것은. 근데 이 빨리어는 인도의 무슨 말인가 하면 에, 일종의 방언이에요. 지방, 지방 방언이에요. 알겠습니까?
예.
네, 그러한 말로서 되어 있는 것이 니까야인데, 이것이 다행히도 지금 이, 이 니까야가 온전하게 지금 보존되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 정말로 이 참 대단한 보, 보물이 지금 전해지고 있어요. 근데 북방에 있는 이 아함경은 예, 한문으로 번역돼 가지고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어요. 또 중국도 가 있고. 그래서 그 우리가 말하는 예, 팔만 대장경 속에는 아함경이 북방에 왔던 이 내용도 들어와 있습니다. 팔만 대장경 속에.
자, 그럼 백십사 페이지, 예, 이 근본 불교 내용 중에 이제 열반경에 대한, 예, 한번 글을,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성모님께서 제 십육 경 대열반경 밑에 부처님께서 한번 읽어주십시오.
네. 십육 경 부처님께서 입멸하기 직전 자라가하에서 아, 라자 라자가하에서 쿠시나라까지 가시 쿠시나라까지 가시는 동안의 행적과 설법 내용, 그리고 입멸 후의 다비, 화장, 사리, 유골의 분배, 봉안 등이 자세히 설, 설해진 경전입니다.
라자가하 쿠시, 쿠시나라까지
내용으로는 나라를 지키는 일곱 가지 법, 교단이 번영하는 일곱 가지 법, 자등명, 자귀의 설법 등 최후의 유훈이 실려 있습니다.
유훈. 맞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삼 개월 후에는 내가 입멸하라고 예, 예언을 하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부처님께서 라자가라는 곳에서부터, 어, 구시나라까지, 구시나라라 하면 아주, 어, 작은 소, 우리로 치면 작은 마을이에요. 마을까지 행진을 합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아주 난 이제 삼 개월 후면 돌아가실 몸입니다. 그 몸을 이끌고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부처님이 그 길로 행진해 갑니다. 신발 신었겠어요? 신발 벗었겠어요? 예, 다 옛날 신발 벗습니다. 신발을 벗고 이렇게 행진해 갑니다. 이때 스님은 부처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많은 대중도 따라가지요. 다 따라가면서 그 장관이 그, 그, 그 거대한 장관이 그 마을로 지나가는데 그, 그, 예, 쿠시나가라는 그 마을은 가장 인도에서 핍박한 곳, 요즘 말하면 빈민촌이에요. 아주 못 사는 데입니다. 거기에 왜 가셔서 가느냐면 그곳에 부처님이 가장 소-, 요, 요즘 말하면 가장 좋은, 어, 복된 그런, 예, 법음을 전하, 전하러 가는 겁니다. 마지막에 그래서 그 가셔가지고 쿠시나라가의 사라수상수라는 나무가 있어요. 그 언덕에, 언덕에 나무 밑에 이렇게 딱 기대 계시면서 거기서 열반하시려고 이제 그 나무 밑에 가시는 거예요. 나무 밑에 갔을 때 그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이제 사람들이 막 묻잖아요. 제가 부처님 돌아가시고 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고 막 이제 묻고 그럴 때 답을 대해주는데 경전 중에 중요한 경전 중에 하나가 있는데 부처님이 나라를 지키는 일곱 가지 법, 나라가 멸망하지 않는 일곱, 일곱 가지 법이 있어요. 그런 경전이 있습니다. 그걸 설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교단, 이 부처님의 교단이 번영하는 일곱, 일곱 가지 법을 또 얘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서 얘기했던 자등명, 자등명, 법등명을 이렇게 최고의 유훈이죠. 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나라를 지키는 일곱 가지 법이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교단의, 교단이 등, 교단이 등 번영하는, 교단이라 하는 것은 우리 이제 성단을 말이에요. 성가, 예, 우리 수행단체, 이것이 번영하는 일곱 가지 법인데, 개인적인 것이나 모든 것에서 우선돼서 예, 말씀하시는 백십오 페이지 자등명 법등명이라는 것을 예, 이것은 열반경에 나오는 참 훌륭한 참 내용이 부처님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선생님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죽림정사에 계실 때였다. 어느 날 제자들은 각 지방으로 떠나보낸 뒤 부처님은 병을 앓게 되었다. 이제 나 노, 노한이죠. 부처님께서 오직 예, 침묵하고 계시는 것을 보고 아난존자가 여쭈었다. 세존께서 병이 나시니 참 걱정이 됩니다. 어찌하여 침묵만을 지키시고 저희들에게 가르침이 없으, 없으십니까? 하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래 그러니 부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 대중이 나에게 바라는 것이 있느냐? 나는 더 이상 무엇을 감추고 있는 것은 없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미 충분하게 내가 설명, 다 가르쳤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사십오 년간 충분히 가르쳤지 내가 숨은 무슨 비기, 비밀이라든지 비결 같은 거는 가, 가지고 있는 게 없다 그랬어요. 다 알려줬다 그랬어요. 이걸 보면 예전, 예전에 보면 <clears throat> 그 우리 속담에 며느리한테 장담드는 법 있잖아. 비비, 비결을.
예.